노래방에서 무조건 먹히는 영어발음 팝송 잘하는 방법. You're my everything, always my everything. 언제나 내 맘속에 my everything. 자, 일반인분들은 노래방에서 영어발음 잘하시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U 발음이랑 V 발음이랑 TH 번데기 발음. U 발음하실 때는 그냥 발음하지 마시고 그냥 U, U가 아니라 약간 악센트를 줘가지고 U, U 이런 식으로 발음해주세요. 그리고 V 발음은 윗니빨을 아랫입술에 댔다 떼면서 V, V, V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, 보통 번데기 발음이라고 해가지고 TH 발음 따, 따 이거는 윗니빨 아랫니빨 사이에 혓바닥을 넣었다 빼면서 따, 따 이런 식으로 발음해 주십니다. You are my everything, always my everything. 언제나 내 맘속에 my everything. 영원히 그대 my everything.